안녕하십니까. CTN NEWS 아나운서 이혜진, 시월 첫째 주 뉴스입니다.
김동준입니다. 다른 학교와 차별화를 둔 충남 삼성고등학교만의 특징인 디플로마. 오 기 학생들은 디플로마 선택에 대한 갈림길에 놓여 있는데요. 이에 대한 도움을 주기 위한 많은 프로그램이 실행되었습니다. 박지민 기자입니다.
디플로마를 준비할 시기가 가까워졌습니다. 이 학기에 접어들면서 오 기 학생들은 디플로마 교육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디플로마의 입문 단계인 만큼 진로와 과목 선택에 대해 고민하는 학생이 많아졌습니다.
네, 저는 자연과학이랑 공학 디플로마를 고민하고 있고요. 지금 일 학년이라서 디플로마 교육을 많이 받고 있는데 교육 받으면서 무슨 계열이 저한테 더 맞을지 많이 고민하고 지금 결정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삼 년 계획표 작성을 통해 자신이 선택할 계열, 과정, 과목에 대해 고민합니다.
잘 들었나요? 이 학년 때 하게 되는 과제 연구를 통한 그 연구 보고서 작성하는 것도 점점점 문제가
그리고 각각 자신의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하여 자연과학, 생명과학, 공학, 아이티, 국제인문, 사회과학, 경제경영, 예술체육 과정을 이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졸업 이수 조건에 만족하면 디플로마 증서를 받게 됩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갤럭시홀에서는 디플로마 안내 교육이 있었습니다.
무려 스물일곱 과목 펼쳐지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는가.
이번 교육에서는 이 학년 과목 선택에 대한 안내와 각 과정별로 어떤 듀얼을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벌써 세 과목입니다. 철학, 언어와 매체.
또한 진로 고민을 통해 관심 분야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번 이공일오 교육과정 같은 경우는 선수 과목과 그 다음에 계열 선택에 해당하는 과목들을 좀 충분히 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잘 알고 학생들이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큰사 디플로마는 일 학년 학생들이 이제 디플로마 시간표를 작성을 하시게 되는데요. 예, 진로와 연관된 과목들을 학생들이 직접 선택해서 본인의 진로 역량을 향상시키는 그런 제도입니다. 디플로마 코디네이터 선생님들이 각 과정별로 있습니다. 그 디플로마 코디네이터 선생님들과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의 진로에 좀 더 알맞은 어, 그런 디플로마 시간표를 작성하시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은 신중하게 디플로마를 고민하여 자신의 진로를 구체화할 때입니다.
드릴 겁니다. 그때 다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CTN NEWS 박지민입니다.
친구 문제, 성적 문제로 고민하는 학생들을 위해 교내에는 상담실이 위치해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학생들은 상담실에 대한 편견으로 쉽게 다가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에 자세한 사항을 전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또래 갈등이나 진로 고민 등 저마다의 이유로 크고 작은 아픔을 겪고 있는 충남 삼성고등학교 학생들. 학생들에게 상담과 치료를 지원하고 있는 두리실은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각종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상담실을 떠올릴 때 큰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문제가 많은 학생들만 찾는 곳이라고 여겨져 두리실 방문을 꺼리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상담을 받으러 간다고 하면 이상하고 문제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받으러 온다는 것은 자신의 상태를 알고 성장하기 위해 관계를 회복하거나 좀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상담실 이용은 비밀이 보장되며 학생이 원하는 경우 기록을 삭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로 대인관계나 진로 고민들, 성적 스트레스 등 어떤 어려움이든 전문 상담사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해결 방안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상담이란 여러분들에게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혼자 이겨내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나 누구에게도 쉽게 말하지 못할 비밀이 있을 때 어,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상담 선생님이 있다는 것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리실에서는 개인 상담, 집단 상담, 심리검사 프로그램을 받아볼 수 있으며 칠 교시, 카스, 이피원 시간을 활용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담 전 반드시 상담 선생님과 일정 조율을 위해 두리실을 방문하거나 큰산의 쪽지를 활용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사실 상담실 가보기 전에는 어, 약간 문제 있는 학생들만 가거나 그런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긴 했는데 제가 진로 상담으로 한번 가보니까 어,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이고 또 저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있을 때 혼자 아픔을 이겨내려고만 하지 않고 두리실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CTN NEWS 전혜원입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이 학기 일 회 고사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노력하여 원하는 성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CTN NEWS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